다음에 이 비행기는 누구누구 간다 이름 쫙 부를 때는 뒤 못 가는 사람들은 막 울면서 부러워서 울, 울고 막 이랬잖아.
음, 음, 아, 맞아요.
한국 입국할 옷 준비를 하느라고 난리 난리지.
음, 그렇,
완전 정신이 번쩍 드는 거지 지금 한국 간다는 소리. 비행기를 한번 타봤으면 어떨까 환상하면서.
음,
아니 나는 공항 자체를 처음 봤으니까, 태국 공항이라는 걸 처음 봤으니까 어머 인천공항에 내니까 뭐 태국 공항 같은 거는 뭐 대비도 안 되게. 그러니까 이 사람 시야에서 보이지 않지.
그렇지. 음, 엄청 웅장하지.
끝에서 끝이 안 보이잖아.
음.
국정원에도 데리러 나오는데 그 버스 있잖아. 버스 아야 유리가 새까만 거, 썬팅된 거, 썬팅한 어, 새까만 유리 나오니까 국정원에서 버스가 왔다는데 난 내 생각에는 어, 왜 저기 다 까맣지?
네. 오, 새까만 요리, 그렇죠. 응.
그럼 안에 들어가다 밖에 안 보일 거지 않아?
십사 일 날에 수료했잖아요.
응.
그러면 하나원 딱 수료하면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한국 생활이. 예, 사회 딱 나와서 가장 감동받은 부분이 바로 그때잖아요.
그렇지.
신분증 만들고 다, 다 정해져 있잖아요.
신분증. 그치, 그치. 주민센터에 가서.
네네네. 어땠어요?
어, 우리는 신분증이랑 상상도 못 해봤죠. 북한에서는 뭐 그렇게 나와서 중국에서 살면서 우리는 신분이 없이 그저 항상 숨어 살았으니까.
그치. 음,
우리는 뭐 누구한테 진짜 뭐 사, 살해당해도 우리는 뭐 국적이 없으니까 그저 그렇게 묻히고 말잖아. 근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벌써 신분증을 해준다는 이 자체가 완전히 그렇지요.
음, 너무 좋았어. 음, 음,
완전히 힘이 되는 거지. 주민센터 가서 그 다 뭐야 주, 주소 자기 주소지 그 전입신 전입신고하고 다 하고, 응, 전입신고하고 아파트에 가니까 뭐 아파 우리 북한에서 아파트란 건 언제 생각 생각 자체를 못 해보잖아.
만들고, 음. 맞아, 아파트. 전신고하는 거지? 응.
나는 우리 아파트를 쳐다봐서 몇 층인가 셌어 밖에.
응,
그때 우리 아파트 이십일 층 이렇게 된 것 같아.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면 셌지. 오, 야 저기 저렇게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까? 걸어서 올라가지?
오,
어떻게 걸어서 올라가지? 했는데 우리가 내가 구 층을 받은 거예요.
어, 어떡해.
어, 나 이 구 층까지 어떻게 올라가나 얼마나 걱정을 했는지.
응,
가니까 엘리베이터가 있는 거야. 근데 우리는 엘리베이터란 말을 모르잖아.
응.
뭐 익선 엘리베이터라고 그 말이 그 처음에는 신기했지만 이제는 익숙이 돼서 괜찮지만 뭐 엘리베이터가 다 이십일 층, 이십 층까지 올라가고 세상에 그거는 상상도 못, 우리 북한에는 오, 육 층 다 걸어가잖아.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오, 육 층이 뭐야? 우리 아빠 칠 층에 칠 층까지 걸어 다녔지.
걸어가잖아. 어디 엘리베이터 생각지도 못하지.
그럼.
엘리베이터 다 걸어 올라가지. 집에 들어가니까 방에 뭐 혼 처음이니까 막 아무것도 없지만은 없지만은 뭐 처음에 들어 화장실을 보고 샤워장 다 그 물이 나오고 더물 그 싱크대랑 다 보고 얼마나 깨끗하게 다 돼 있어.
그치. 응, 그렇지.
그러니까 진짜 이거 여자들 여 진짜 여자 살기는 정말 좋은 나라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응.
벌써 더운 물 찬물 나온다는 자체는 벌써 물 그렇지.
그건 끝났어. 어.
우리가 북한에는 뭐 세탁기란 게 없으니까 다 빨래도 손으로 하잖아. 손으로 해도 찬물로 손이 다 터서 하지만 그 더운 물로 다 더운 물이 나오게 돼 있지 않으니까 막 여자들이 살기 좋은 세상이지 완전히 대한민국이.
터서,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죠?
왜냐면 국정원 하나원 생활을 했어도 그곳에는 엘리베이터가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그리고 그거 다, 예, 층이 삼 층 있어도 걸어서 다니게 되어 있잖아요.
땅층이니까 다, 어, 일 층이니까. 어, 그렇죠.
삼 층 건물도. 네. 그러니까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접해보지 못하고 사회에 나와서 엘리베이터 접하기 때문에 그게 신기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럼 난 고충을 걱정했어. 어떻게 올라가지?
아유, 왜 근데 구층 받았대요?
모, 모르지. 그, 어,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 <laughs> 집 나오잖아 층수 뭐 그래서 아 걸어가고 응?
어,
그러니까 낮은 거 받아야겠다. 또 어떤 사람은 북한도 생각하고 아 도적이 있거나 아니면 비 올 때 장마철에 <laughs> 창문으로 물 들어오거나 그러면 어떡할까 하고 너프 중간층 어?
어, 어, 응, 어, 어, 중간.
<laughs> 받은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다 이게 어 맞아요.
다 이 하수도가 다 잘 돼서 물이 다 빠지는데 우리는 북한에는 물이 차면 다 걸어서 막 물이 빠지면 나와야 되니까 그거 그 생각을 한 거지.
음 맞아요 맞아요.
야,
한국에 나와서 어떤 일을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직업을 내가 회사 나는 식당 일을 뭐 못 하겠더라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식당 일을 한다는 식당 일 못 하고 회사를 찾아가지고 회사 일 했는데 회사에서 이 플라, 플라스틱 가지고 뭐 이런 의료기구랑 만들고 그다음에는 운동기구 이런 거랑 그런 회사에 다닌 거예요.
음, 음. 어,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계속 그런 회사, 거기 회사에 다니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나오셔서 몇 개월 만에 취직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방 나서 수급자 이런 게 있으니까 그 우리 또 하나센터 다니면서 교육도 받고 이러니까 그 기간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음, 교육도 받고 하죠. 예. 네.
그러니까 반년 동안 그렇게 한 칠 개월, 팔 개월 그렇게 했을까?
음, 바로 취직하고.
그리고는 회사를 찾아서 다녔지.
어.
다니니까 십사 년도부터 다닌 거지.
그러면 십사 년부터 지금 이십이 년, 지금 현재까지 그 일을 쭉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팔 년 차 됐는데요?
그렇죠.
오, 대단하시다. 그러면 이제 그 일은 뭐 눈 감고도 하시는 거야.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할 수 있지.
오, 이거 연봉은 조금 올랐겠어요?
그 조금 올려주지요.
어, 그 좋죠.
그 좋지. 한국은 그게 다 잘 돼 있잖아요.
네, 첫 월급 받았을 때 뭐 하셨어요?
내가 아, 첫 월급 받았을 때는 내가 항상 부러운 게 냉장고 됐어. 그 중국에는 그래도 추운 지방이라니까 이 냉장고랑이 여름에만 좀 필요하지 겨울에는 밖에다 우리가 이런 밖에다 다 창고 같은 데 놓으면 자기서 어니까 그게 냉장고랑 같으니까 그거는 걱정 안 했는데 이 여름에는 뭘 보관하기 힘 정말 힘들잖아요.
음, 아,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냉장고 없이 살았으니까 냉장고 있는 게 항상 부러웠어요.
부러웠구나.
그래가지고 냉장고 그 하나센터에서 난 받았어요.
음,
삼성 걸 하나 받은 거예요.
음, 삼성고.
내가 신청을 거기서 어, 어떤 게 필요하냐 그래서 난 냉장고를 처음 부른 거예요. 항상 부러워가지고 냉장고가 그 하나센터 다 가서 설치까지 다 해주고 갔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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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냉장고 쫙 열는데 큰 데는 내가 저기다 뭘 채워보지? 근데 이 한국 드라마 보면 이 척 냉장고 열면 뭐 음료수고 다 과일이랑 다 있잖아.
어.
그게 항상 부러운 거야. 그래서 첫 월급 받아가지고 내가 한번 저 냉장고 채워본다고 생각했어. 그래가지고 일체 냉장고에 과일부터 시작해서 음료수를 다 채웠지. 그 야채까지 해가 다 채우고 이쪽에 냉동이잖아.
어, 어,
냉동에다 돼지고기랑 얼린 거랑 다 거기다 지금 해서 딱 넣고 그 다음에 내 손에서 사진 찍었어 그걸.
어, 어,
사진 찍어 중국에 우리 딸 있잖아. 그다 사진을 보냈어. 엄마가 이 냉장고를 이렇게 봐. 삼성, 중국에도 삼성이라면 이러는 거야.
어, 어.
그 모르는 사람이 없어.
오, 그럼요.
삼성이라면 대단한 걸 생각하는 거야.
맞아요.
그래가지고 음.
우리나라 삼성 대단한 기업 맞아요.
그래가지고 삼성 엄마 냉장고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어서 보낸다니까 우리 애도 보고 저와가 형편없지.
음, 음.
자기도 막 가고 싶어. 이게 한국 오고 싶어 하는 거지. 그렇게 해서 첫 월급은 그렇게 쓴 거예요.
근데 너무 값지게 쓴 것 같아요.
어,
그 딸도 그거 보는 순간 얼마나 부러웠겠어요. 또 그 사진 들고 아마 나가서 엄청 자랑했을걸요?
부럽지. 어머.
대- 난리 나냈을 거예요, 아마.
어, 그렇겠죠. 애들은 또 그 어리, 어리니까.
음, 그럼요.
그렇지. 아.
아, 그러면 그렇게 첫 월급으로 냉장고를 가득가득 <laughs> 채워넣고. 근데 한국에서는 솔직히 가득 채워놓는 게 이제는 예, 의미가 없어요. 비우는 게 추세예요.
아, 그렇지. 근데 지금 보니까 이제는 애들 좀 따라가서 그렇게 한데 처음에는 뭐 꽉꽉 차 있으면 마음이 편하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지. 어, 불안해요.
비어 있으면 마음이 안 편해. <laughs> 불안하고.
근데 이제는 조금 비우는 거.
그렇죠.
예. 딸에게 그렇게 사진도 보내주고 막 그래 얼마나 부풀었겠어요.
음,
그럼 딸은 어떻게 데리고 오신 거예요?
그렇죠. 아, 그렇죠. 딸은 아마 거기서 살면서 엄마가 아무래도 도망 나, 내가 도망 나왔으니까 안 보내는 거지.
음. 아,
가면, 한국에 가면 뭐 자기네를 다 버리고 애랑 버릴까 봐. 그게 안 보니까 난 도망 나왔죠. 도망 나와가지고 난 그렇지 않기를 해서 매일 전화했어요. 딸한테. 매일 전화해가지고 이제 저 영상도 다 보내주고 하다가 어, 우리 애는 그, 마, 그 마을에서 우리 애가 그 지금 저 내가 전화를 매일 하니까 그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음. 아, 음, 음,
그래서 무조건 내가 데리고 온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하나원에서 나와가지고 바로 여행사에 가서 이 수속을 한 거예요.
음.
애를 요청해서 초청해 데려오는 걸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걔를 일 년 만에 온 거예요.
네네네.
음, 열다섯, 열네 살 때 내가 두고 오고 열다섯 살에 데려온 거예요.
잘하셨네. 그럼요. 한국에 와서 공부도 하고, 그러면은,
그렇지. 한국말도 모르고 글도 모르고 몽땅 중국말과 중국 글자밖에 모르잖아.
음, 아, 힘들었겠다.
그래가지고 금방 와가지고 얘가 뭘 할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찾아본 거가 이 다문화 가족들 이게 말하고 글 배워준 학교가 있더라고.
아, 있어요.
응, 부천에 있더란 말이야.
잘 되어 있네요.
그래가지고 그 학교에다 걔를 이 년 배, 이 년 가니까 말도 좀 배우고 글도 배우는데 글은 읽을 줄은 알아.
음, 아직, 아,
몽땅 쓸 줄도 알아. 내가 말하면 쓸 줄도 알고 읽을 줄은 아는데 그게 완전히 백 퍼센트 어떤 내용인지를 모르지.
아. 뭐 카톡도 문- 한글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배웠지. 그래 글자 다 쓰지요.
오, 역시 어리니까 빠르네요.
그, 그, 애들이니까 빨리 배우는 것 같아요.
어, 빨리. 그리고 딸도 좋아하죠? 한국 생활을?
야, 좋아하지. 나 엄마, 엄마 날 이렇게 데려오기 정말 잘했다잖아.
어, 힘들지.
처음에는 익수, 아마 적응이 안 돼가지고, 응, 아무래도 나가면 글자들도 다 한국 글자지.
그렇지.
근데 자기는 중국에 살 때는 중국 것만 봐도, 보다가 이거 보니까 그게 아직 적응이 안 되지.
음, 맞아.
음. 그런 게 뭐 지금은 다시는 중국 안 간다지 않아. <laughs> 중국 안 간다지 않아.
<laughs> 음, 그럼 한국이 얼마나 좋은데요.
그렇지.
그럼 딸 지금 몇 살이에요?
딸이 지금 스물세 살이에요.
스물세 살. 그럼 취직도 했겠네요?
음. 그럼 회사 다니고 있어요.
오, 그러면 뭐 취직도 하면은 부모님한테 잘도 하겠네, 이제는.
아, 그렇죠.
또 부모님도 딸 하나밖에 없- 없으니까 언- 언니가 얼마나 잘해주겠어요.
이제는. 음.
그럼 뭐 딸이 운전도 하고 그래요?
그렇죠. 딸 하나, 네, 올해 일월 달에 차 하나 사줬어요.
얼마나 좋겠니.
음, 차 사주니까, 어, 아직 그런데 걔가 한 어리니까, 아직 스물세 살이니까, 스무 살짜리는, 스무 살 때는 자기가 그 면허증 따놨어, 벌써.
음, 음, 음.
자기가 차 사면 그 아무래도 써먹느라고. 면허증 스무 살 따놓고, 그 다음에 올해 스물세 살 때 지금 네가 회사에서 일 잘 다니면 엄마 차, 사, 차 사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일월 달에 차 사주니까 애들은 더 배우는 게 빠르지 않아. 뭐 이제는 뭐 어디든지 뭐 제 마음대로 다 다니니까. 음.
너무 고생했어요. 솔직히 혼자 정착하고 또 힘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언어, 뭐 문화 다 다른 딸을 데리고 와서 시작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음. 그렇죠. 처음에 와서는 걔가 마트에 나가 뭘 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 쉬는 주말에 냉장고에다 걔 먹을 간식을 다 채워놓는 거예요.
그럼, 음,
그러면 그래서 먹고 나가서 말이 안 되니까 대화가 안 되니까 어디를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걔가 하- 그 다문화 가정 학교를 배워주는데 내가 학교를 같이 데려가야 되잖아. 첫날에는. 가서 그 저 서류랑 아무래도 해야 되니까 그때 데리고 한 번 갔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집에서부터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걸려요. 버스 타고 가니까.
음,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가 글자도 모르지 말도 모르지 하는 걸, 응.
다니는 거.
그래서 그 학교까지 가고 다음날에 난 월요일이니까 출근해야 되는데 네가 혼자 갈 수 있냐가 혼자 갈 수 있대.
아, 어, 어,
어떻게 혼자 가냐가 간대. 그래가지고 그날 아침에 선생한테 전화가 학교 왔대. 어머야 저거 네가 하루 한 번 내가 같이 갔는데 네가 어떻게 알았냐가 자기가 거리를 길이랑 기억하고 응 가면서 전날에 전날에 가면 기억을 한 게 다음날에 혼자 간대 거지.
똑똑하네. <laughs> 가면서 똑똑하네. 솔직히 지금까지 보면은 이혜경 나를 위한 삶은 없고 그냥 오직 가정의 애 위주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렇지요. 그거 하나 봐 하나만 보고 사니까.
음, 그러면 또 우리 한국에 와서 어, 딸도 약간 문화 차이도 있었는데 언어를 통해도 우리 북한 사람들도 <laughs> 문화 차이는 똑같거든요.
아, 그렇죠. 우리도 똑같이.
음, 뭐 차이를 겪으신 에피소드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와가지고 홈플러스 갔어요.
음, 음,
홈플러스란 말은 처음에는 번지기도 막 좀 어려웠는데 홈플러스 가니까 뭐 살 거 샀어요.
음,
사가지고 나오니까 포인트가 있는 거 알아요. 난 포인트란 말이 저게 무슨 말이지?
음.
그래서 머리를 흔들어서 없다고. 그렇게 계산하고 나오고 보니까 후에 보니까 아, 포인트란 게 이런 거구나. 그때 알았지. 처음에는 모르잖아요.
그럼요, 모르죠. 포인트가 뭔지.
모르지. 그 포인트가 뭔지 모르잖아.
네. 아니, 적립이라고 하면은 떡을 그나마 알아들을 텐데.
아. 떡 났는데 포인트 하니까 뭔지 모르잖아.
<laughs> 그러면 우리 아까 한국에서는 좀 이렇게 빡빡하다 해도 여자로 태어난 게 너무 감사하다고 저는 느끼며 살거든요.
야, 야, 그렇죠. 북한하고 완전 다르죠.
네.
북한에서 남자들이 얼마나 좋아요. 그 여자들이 그저 또 벌어온 걸로 사니까 남자들이 엄청 편하지 않아요. 근데 한국에 오니까 여자들이 여자를 태어나길 정말 잘했다고.
그쵸. 음,
가정살림에도 더운 물 찬물 다 했지. 그리고 우리 북한에서는 그 찬물만 있으니까 그래서 여자들 다 손이랑 트지 않아 겨울에는.
맞아. 음,
근데 이게는 고무장갑 있어가지고 다 꾸이고 세제가 잊어가 다 설거지하지.
그래요.
얼마나 여자들 살기 편한.
아니, 저는요.
응.
북한에는 세제가 좀 세단 말이에요. 북한의 비누가 세는데 그리고 찬물이 나오니까 이 고무장갑 끼는 또 이해하겠지만 우리 한국에는 더운 물이 나오죠.
아이, 그렇지. 저들 만들어도 쓰고.
세제도 너무 연하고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왜 굳이 고무장갑을 끼냐고.
장갑을 끼냐고.
<laughs> 전 지금도 안 껴요.
<laughs> 어, 나도 안 끼고 있어. 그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 못 끼겠어.
아, 맞아요.
막 답답해, 막 끼면.
근데 우리의 고운손을 위하여.
어?
<laughs> 그래서 핸드크림 있잖아, 언니.
진짜.
한국에는.
얼굴이 바르는 것도 그렇게 써. 손이까지 바르다고 또. 발에도 바르는 발크림도 다 있어.
손발 다 소중하다는 거.
응. 그렇죠. 우리는 북한엔 여자들이 모든 걸 다 해야 살, 먹고 살지 않아.
맞아요.
생활력이 강해야 장사도 하고 뭘 해야만 가정이 운영이 되지 않아.
음,
근데 한국에 보니까 여자들이 힘든 게 없지 않아. 나가서 회사 일하면 일하면 돈 다 주지. 그리고 일제 집안에 보면 더운 찬물 다 나오지.
음, 맞아.
난 보면 출근하면 버스 타고 다니잖아요.
그럼,
버스 타고 다니면 장애인 뭐 복지센터 뭐 이런 걸 본 거예요.
음, 네,
아, 저 장애인 복지센터 저건 무슨 뜻이지?
음,
생각을 해보고 내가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어,
네이버에다. 이 장애인 복지센터 장애인들은 뭐 어쩌, 어쩌는 건지 몰라서 보니까 장애인들을 도와주고 그런 혜택이 있는 센터더라고.
어,
근데 우리 북한 같은 거는 장애인들은 내가 태어나 장애인을 태어나서 영원히 너는 거기 태어나서 거기 살지 않아요.
그럼, 맞아요.
항상 그 너는 장애인이다 하고 사람들이 어떤 눈길도 안 돌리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그 나라에서는 장애인이라고 혜택도 없어요.
그런데 없지 않아. 혜택이란 건 뭐예요?
네.
근데 한국에 보니까 그런 혜택이 다 있지. 또 수급자면 수급자, 수급비라고 수급비를 다 주지.
자, 맞아요.
이러니까 정말 이거는 사람, 사람이 살게끔 만들어준 나라지 않아요.
음, 맞아요. 아유, 뭐 장애인은 뭐 써요. 생각도 못하죠.
그러죠.
장애인 혜택이라는 거는.
음,
한국에는 장애인 주차 가능 자리 다 있죠.
맞아. 주차장도.
지하철 타도 장애인 네, 다 있고, 그다음에 또 장애인들 엘리베이터 다 전용 엘리베이터 따로 있고, 모든 게 그렇게 딱딱딱딱 되어 있어요, 우리 한국에는.
장애인 그 다 자리 다 있잖아. 그렇죠.
근데 북한에는 뭐 비교할 게 못 돼요.
아, 그렇,
우리는 사람 삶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